다른 사람들은 모카의 성격을 뭐라고 얘기해요?
뭔가 너무 착하게 생겼다, 얼굴이 착하게 생겼다라는 말이 잘 들어서 착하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. <laughs> 원래는 그냥 김모카였는데 모카라는 그 꽃이 있어서 김모카가 됐어요. <laughs> 네, 마음에 들어요.
마음에 들어요?
나의 생김새는 동그라 맞아요?
아닌데.
<laughs> 동그람, 동그라미, 동그라미. 진짜 맨날 제 얼굴 보고 막 동글동글동글 하고 있다 라는 걸 많이 들어서. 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은, 와, 아이스크림이었으면 다 좋아하는데 바닐라, 말차랑 민트 초코, 민트 맞아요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 잠깐만, 잠깐만. 말차, 말차, 말차. 짜요? 한국어 연습을 해야겠다. <laughs> 수능 연습을 해야겠다.